루트 좀 좋은 듯.
이건 좀 드문 물건이네.
루트 좋네요, 이거. 루트 많이 좋네요.
에? 이제 모두 긴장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 커피 먹으면 안 됐는데.
없는 것보단 괜찮지 않아? 찾았네?
2, 3렙 찍고요.
열었다.
2를 한 3렙만 찍고.
차라리 여기 지키고 앉아서 아무도 못 나가게 할까?
약 팔아달라고요?
마음껏 볼까?
약이 아니야! 모자 개좋아. 약이 아니야.
이거 봐.
딱 돼.
제법 괜찮지 않아?
제가 한 트럭 드리겠습니다.
좋은데 더 야! 연락하게 될 거야. 불이야, 불.
아이고, 스태미나가 없어가지고 못 잡았네.
될 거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형씨,
일단 1kill. 봐봐, 바로 킬 나오잖아.
새 금지구역.
바로 킬 나왔다니까?
제
좀 뭔가 수치가 나와야지 이제.
내 무술을 소개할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몰랐어. 찾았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역시 말도 안 된다. 역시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내가 지치는 게 아니라고.
미남이 방송하는 곳이냐고요? 그건 모르겠고요. 군기병이나 줬으면 좋겠네요. 아니, 깃털 누가 먹은 거야? 여기 있네. 큐브워치 생각해야 되나?
싫어하지는 않아. 그렇다고 좋아하는 것도 아니지만
뒤 존내 아프다. 뭐 잘못 먹었냐, 리오?
술래를 위한 건.
궁 없어서 봐줬다. 궁 있었으면 내가 이겼는데.
아,
문스톤 큐브워치.
이런, 이미 망가졌잖아.
아침이라 그래?
재미없는 걸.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번째가 더 쉬워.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다이아뎀? 다이아뎀 나쁘지 않은데? 운석은 아직 살아있네요.
아무나 안 마주치려나.
버니스가 먹고 있구나.
싫어요. 좀 아플 거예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손들어. 찾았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또 해치울 수 있다니까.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직 멀었어.
좋았고요. 버니스는 궁 없을 때 싸우기 애매해서.
한 명만 살아남으면
니에다.
아하.
니엘다, 니엘다. 아, 못 쫓아가. <laughs> 포기, 포기. <laughs> 못 쫓아가, 못 쫓아가.
방 남은 거 있나요?
빨리빨리 포기해야 돼, 이런 거는.
이와 너네
확실히 도제하니까 캐릭터 성능이 달라지네.
볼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확실히 캐릭터 성능이 다르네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많이 아플지도 몰라. 놀랐지? 이런 동물은 전체 말을 듣지 않는단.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이게 무스가 빠져버렸네. 이게 무스가 빠져버렸네. 못 쫓아갈 텐데.
역시
리단이 옛날부터 기동력이 좋아서
놀랐지?
잡기 쉽지 않아요. 한 번 놓치면.
좁은 길이네. 갈까?
오케이.
이제 아플 것 같지? 엄청 아플 거야. 시작할까? 놀랐지?
받아주세요.
제 말을 듣지 않는다.
와, 존나 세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내가 훨씬 잘한 것 같은데 이상하네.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
여기도 사람이 많았을까? 다 어디로 갔대?
머리띠 없네? 아니, 나뭇가지 없네? 불두도 빨리 구해야 되는데.
이런, 이미 망가졌구나. 재미없는 걸.
<clears throat>
머리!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다들 어디로 가버렸을까?
쫓아가면 뒤질 것 같은데?
재밌을 거야.
이쪽입니다.
쫓아가면 뒤질 것 같죠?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쪽입니다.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빨리 간다.
아이고, 잡혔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이고, 잡혔네.
분명 잘못같이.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위크를 먹어버렸어요, 버니스가.
그치? 다들 어디로 가버렸을까?
좀 안 좋은 소식이네요. 지금 가면은 버니스가 와서 존나 추적할 것 같은데?
연못바닥에 뭐가 있을지 궁금하지 않아?
이속 차이가 좀 크긴 하네? 좆됐다.
재밌을 거야.
여기서 잡으셔야 됩니다. 나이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와, 이걸 다 먹었어? 미친 거 아니야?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
못 읽었나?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
좀채 말을 듣지 않는단 말이지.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찾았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템 루트 변경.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약한 거 아니야? 좀 더 덤벼봐.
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
14부. 아, 뭐야, 리다 남았어? 마지막이야 벌써?
곧 보안 콘솔 주변이 최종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어림도 없지 자식아. 티업이 좀 부족하네. 상대 치감? 있어서 그럴까? 이러면 그냥
잠시 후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천사의 고리가 나을 수도?
쓸까? 많이 아플 거야. 연락.
이제 와, 이게 안 맞았다고? 역시 공속이 살짝 느려가지고.
작은 공간에 사냥감을 몰아넣는 기분 아주 좋아.
<clears throat>
말을 듣지 않는단 말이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지? 약간 아슬아슬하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
약간 아슬아슬하네. 역시 도대 성능 넘사벽이네, 넘사벽. 쌍재 따위랑 비교가 안 되네. 어? 먼지털이게 나옴.
열려라.
이거는 각이지.
는 규칙이라도 있는
아, 킬 따고 싶다.
이거 여기서 많이 먹던 거잖아.
아, 사람 잡고 싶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맞다이 까면 내가 이길 듯?
이거 아파. 엄청 아플 거야. 연락 찾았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와, 불꽃 드레스! 이거를 준비해놨네. 이거를 준비해놨네.
골목이 정말 좁네.
고맙다. 아리가또.
따라 걸으면 그.
아리가또 재키상. 옷간 17 있었다고요? 구라노노. 내가 못 봤을 리 없음.
그럴 리가 없다. 여기 있네.
열었다.
아, 옷감 여기 있네. 이 박스에도 있었다고?
많았을까? 다 어디로 갔대?
구라노노.
골목이 정말 좁네.
그럴 리가 없다. 여러분, 항상 느긋하게 게임은 해야 되는 겁니다.
아하, 너네 거기 있었구나.
아시겠어요? 그렇게 각박하게 템이 나왔다고 템 나왔네 하고 바로 이제 주워 먹으면은 언젠간 탈이 나게 돼 있어. 나왔다. 불꽃 드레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유키! 요즘 유키 잡기 정말 쉽거든요? 바로 잡으러 가겠습니다. 최약의 유키를 잡으러 간다.
아하, 좁은 길이네.
떨어지지 않겠어요. 빈틈투성이에요.
아, 무지성 돌진이 답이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두 번째가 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꺽, 꺽. 다시는 유키 따위 하지 마라. 이번 패치할 때 양손검 케어가 한번 들어가긴 해야 돼. 양손검 너무 안 좋아. 양손검 무기군 자체가 지금 너무 안 좋아.
골목이 정말 좁네.
이번 패치 때 양손검
따라걸으면 큰일
또 만나요. 많은 걸 배웠어요. 읽어본 적 있는 책이네요.
찾았네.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잠시 책을 봐야겠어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볼 수 있다니까.
Easter egg 왜 있어? Easter egg가 왜 나와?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형이 거기서 왜 나와? Easter egg가 나올 시간은 지났는데? 이벤트 하고 있나요 지금? 버그인가 그냥? 아, 이속 개 느려지네.
모두 긴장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켈테라. 아켈테 쫓아갈 수 있을까 이거? 실비아, 실비아 들어가야 돼. 실비아 지금. 실비아 지금이야. 누구 왔다. 쇼도 왔다. 장난 아니구만. 야, 들어가!
재미없어.
잘 될 겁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몇 명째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까지. 혈액 샘플. B3 투구.
여기도 사람이 많았을까?
쇼우제 음식. 다 갈아 껴.
다 어디로 갔대?
쇼우로 변신. 사실 저 쇼우였습니다, 여러분. 감티 어디 갔어? 어, 감티. 감티 없었나?
선물 상자를 여는 느낌이야.
있었네.
나보다 빨리 가면 안 되지?
항복, 항복.
나
항복, 항복, 항복.
마술 시작! 내 조수를 소개할게.
<clears throat> 아, 뒤질 뻔했네. 미친. 큰일 날 뻔했다.
금지구역이 지정.
머리띠 구해서 변검으로 갑시다. 아, 이거 군기병 버리기 좀 아깝긴 한데 이거 스증이 너무 많아서 요명월이 맞는 것 같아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와, 이게 안 맞는다고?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
죽어!
어딜 가려고? 찾았네.
여기까지. 너의 의지 잘 알았다. 아까 멧돼지 깃털 있었다고? 구라 no no. 그럴 리 없음. 야, 변검 개또다제. 이 정도면은 1등각 아니냐?
이제 진심으로 한다.
요명을 버릴 걸 그랬나?
걸리적거리지 마.
솔직히 요명을 존나 의미 없는 듯. 이거 껴도 존나 아픈 것 같은데. 아이소 불드가 나을 것 같아. 지금 딜 부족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묘용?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
될까?
좆됐다.
곧 보안 콘솔 주변이 최종 안전지대로 설정되어.
야! 밟아버렸어. 아, 밟아버렸어, 밟아버렸어. 아, 안 밟을라 그랬는데. 밟아버렸네. 아이솔 있으면 이래서 EMP 드론 만들어 놔야 됩니다. 이거는 EMP 드론 안 만든 제 잘못. 뽑으면은 만들었어야지.